안녕하세요. 7월 3일부터 시행되는 농지법 개정 시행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정 주요 내용은 농업 분야 외국인 근로자 거주시설 입지 규제 완화, 컨테이너형 수직농장 등 가설건축물 형태의 스마트 작물 재배사의 입지 규제 완화, 농업보호구역 허용행위 시설 추가, 농지 전용허가 면적 제한 시설 추가가 되겠습니다. 농업진흥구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에 농어업인 주택 중 내외국인 근로자가 거주하는 용도로 활용하는 시설이 가능하도록 하면서 기존의 농업인 주택 조건이 농업인 세대주이고 해당 세대의 농업 등에 따른 수입액이 연간 총 수입액의 2분의 1을 초과하거나 해당 세대원의 노동력의 2분의 1 이상으로 농업 등을 영위하고 부지 총면적이 1세대당 660제곱미터 이하이고 농지의 시, 구, 읍면 혹은 연접한 시, 구, 읍면 지역인데 근로자 숙소 목적으로 추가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1000제곱미터 이하까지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농지의 타용도 일시사용허가는 일시사용허가 대상에 건축허가 또는 건축신고 대상시설이 아닌 고정식 온실, 버섯 재배사 및 비닐하우스는 제외한 작물 재배사 중 농업 생산성 제고를 위해서 정보통신기술을 결합한 시설로서 작물 생산용 인공광원, 양액 관수 제어기술, 작물 생산환경 제어 시스템, 에너지 공조기술, 환경, 생육감지 기술을 모두 갖춘 시설을 설치하는 경우를 추가해서 컨테이너형 수직농장 등 가설건축물 형태의 스마트 작물 재배사의 입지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 및 개발진흥지구에서 전용 허가가 가능한 항목 추가는 일종 근생에서 금융업소, 사무소, 부동산 중개사무소, 결혼상담소 등 소개업소, 출판사 등 일반 업무시설로서 같은 건축물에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면적 합계가 30제곱미터 미만인 것, 전기자동차 충전소로 바닥면적 합계가 1000제곱미터 미만인 것, 동물병원, 동물미용실 및 동물위탁관리업을 위한 시설로 바닥면적 합계가 300제곱미터 미만인 것. 2종 근생에서는 주문 배송시설로 바닥면적 합계가 500제곱미터 미만으로 물류창고 등록을 해야 하는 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로는 전기자동차 충전소를 추가하였습니다.